건강하시고요. 해마다 내년, 내후년, 오 년, 십 년 늘 함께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삼 금산인삼 축제 마라톤 대회 금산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하고 안전한 달리기 되십시오.
자, 이제는 여름이 지나서 가을이 오고 있기 때문에 선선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날씨가 지속이 되고 있는데요.
네, 이어서 금산군
이 선선한 날씨 속에서는 마라톤이 제격입니다.
체육회, 네, 이태영 체육회장님께서 네, 축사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선선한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이곳의 열기는 아직도 식지 않았습니다. 이 열기 속에서 인터뷰는 빠질 수 없겠죠.
어, 안녕하십니까.
오늘 인터뷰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금산군 체육회장 이태영입니다.
지금 제 옆에 인터뷰할 사람들이 나와 있는데, 자, 일단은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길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일단은 각자 자기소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대전에서 온 서른일곱 살 이일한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따뜻한 가을 풍경, 아, 장난이 아닌데요.
대전에서 온 최재중이라고 합니다.
운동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자, 무대 앞쪽으로 이제 모두
천영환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세 분 다 같은 클럽의 소속이신가요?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경품 추첨 있거든요.
네, 지금 같은 클럽에서 네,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무대 앞으로 좀 모여주시고요. 자, 경품 추첨 진행하도록
네, 같은 클럽으로 활동하면서 서로에게 많은 도움을 받으셨었나요?
네, 아무래도 이제 운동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운동을 할 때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뭐 스트레칭이라든지 뭐 그런 경기력 향상 이런 걸 많이 좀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습니다. 네, 자, 순서대로 먼저 좀 진행을 하고요. 자, 그리고 전자레인지 세 점이 있는데요.
네, 혹시 어떤 클럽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전자레인지 세 점은 나중에
저희는 대전의 러닝하이라는 클럽입니다.
네, 우리 조합장님께서 네, 뽑아주실 예정입니다.
혹시 러닝하이 클럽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도 될까요?
네, 먼저 뽑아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는 정기런도 상당히 자주 하는 클럽이고요.
행운의 주인공
그리고 어, 번개런도 상당히 자주 하는 클럽입니다. 끈끈한 클럽입니다.
네, 자, 일단은 그러면 오늘 몇 킬로미터 코스 나왔는지 각자 한 번씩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십 킬로미터 지금 출전 예정입니다.
같이 저도 십 킬로미터 나왔습니다.
전 하프 코스 참여합니다.
어, 각자 어떠한 목표가 있을지 한 번씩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원래는 기록을 목표로 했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안전하게 안 다치고 즐겁게 하려고 목표하고 있습니다.
네.
전 두 번째 대회인데 일 등 하려고 나왔습니다.
행운의 주인공이요.
하프 한 시간 사십 분 노리고 있습니다.
네, 각자 좋은 성적 기록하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다 같이 구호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금산 군민이시네요.
러닝 화이팅!
둘, 셋.
러닝 화이팅!
화이팅!
축하드립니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인터뷰 마쳐, 마치도록 할, 거, 할 거고요. 이제 두 번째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보령 마라톤의 훈련부장으로 있는 김창선입니다.
어, 자, 지금 옆에 보령 마라톤 분들이 많이 나와 계신데 같이 나오신 건가요?
네네, 같이 나왔습니다.
네, 혹시 오늘 보령 마라톤에서 몇 분 정도 참가하셨을까요?
오늘 한 이십 명 정도 왔습니다.
어, 이십 명 정도 다 이제 같이 훈련을 하셨는데 혹시 훈련할 때 힘든 점은 없으셨나요?
항상 뭐 보령 마라톤은 뭐 할 때는 좀 힘든 것도 있는데 저희는 보령 마라톤 그러면 가족처럼 행복하게 운동하고 있습니다.
네, 어, 굉장히 행복해 보입니다. 지금 사람들의 표정만 봐도 계속 웃고 계시고요. 네, 굉장히 행복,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그러면 보령 마라톤에 대해서 홍보할 점에 대해서 있을까요?
예, 보령 마라톤은 항상 가족처럼 열심히 일요, 일요일마다 예, 뭐 고루고루 십 킬로미터도 연습하고 장거리도 연습하고 그런데 보통 한 삼십 명 정도 참석해서 열심히 아주 행복한, 우리 슬로건이 행복하게 뛰십시다입니다. 그래서 행복하게 뛰고 있습니다.
자, 이번 대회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번 대회는 제이티비씨, 어, 풀 마라톤 연습 겸 나와서 다들 풀 한 열 명 정도 그리고 하프 다들 부상 없이 완게 목표입니다.
네, 부상 없이 완주하시면 좋겠고요. 혹시 여기서 인터뷰 더 하실 분 계신가요?
장명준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보령 마라톤 클럽 어, 여성 부, 부회장이고요. 어, 나이가 예순 넘었습니다.
어, 예순이 넘었는데 마라톤 경력은 얼마나 되실까요?
이십 년 됩니다.
이십 년 동안 마라톤을 하실 수 있었던 비결이 어떻게 될까요?
꾸준하게 운동하고 또 식생활 어, 잘 챙기고 해서 제가 건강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 어떤 코스 도전하시게 됐나요?
저는 그냥 십 킬로미터 그냥 뛰, 뜁니다.
그러면 십 킬로미터 목표가 있을까요?
예, 그냥 저는 한 시간 한 이십 분 뛰려고 합니다.
네, 좋은 성적 부-, 어, 기원하겠고요. 질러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보령 마라톤 구호 있으시면 다 같이 화이팅 외쳐주시고, 네.
하나, 둘, 셋 하면 보마 보마 화이팅입니다.
자, 화이팅 외쳐주시고 인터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보령 보마 화이팅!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 세 번째 인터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나와 계신데, 어, 혹시 어떤 사이인지 물어봐도 될까요?
학교예요.
어디 학교예요?
금산 레드스쿨이요.
아, 레드스쿨에서 다 같이 나온 건가요? 네. 혹시 오늘 마라톤, 어, 처음 도전하시는 건가요?
네.
어, 혹시 평소에 어떤 훈련을 하셨나요?
어, 어, 예, 예.
뼈와 살을 깎는
아침마다 달리기를 하고요. 이제 점, 점심마다, 아니, 저녁마다 이제 마을 달리기를 했습니다.
어, 굉장히 많은 훈련을 하셨는데 오늘 혹시 대표로 오늘 몇 킬로 코스 참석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하프 이십 킬로미터에 출전했습니다.
하프 마라톤을 첫 대회인데 출전하신 건가요?
자, 그러면 하프 마라톤에 대한 그 목표가 있다면 어떤 목표가 있을까요?
어, 두 시간 삼십 분만 들어오겠습니다.
네, 그러면 출발하시기 전에 몸은 다 푸셨나요?
네, 다 풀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몸 상태는 어떠하신가요?
최상입니다.
어, 최상의 컨디션으로 좋은 성적 유지하길 바라겠고요. 혹시 다른 분 인터뷰하실 분 계신가요?
네, 금산 마, 금산
네, 그러면 다 같이 화이팅 외치고 인터뷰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인터뷰 고맙습니다.
전자레인지가 남아있네요. 전자레인지. 네.
자, 굉장히 에너지 넘치고 젊음이 넘치는 학생들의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인터뷰를 하셨는데 지금 이제 계속해서 인터뷰를 하실 분들을 계속 찾아야 되는데 일단은 세 번째 인터뷰까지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방금 전에는 레드스쿨이라는 이름을 달고 인터뷰를 하셨던 학생분들이 있었고 첫 참가임에도 불구하고 하프 마라톤을 도전한다고 합니다. 항상 응원하고 건강한 달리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 건강한 달리기를 통해서 과연 이 마라톤이 어떠한 매력이 있을지도 궁금하겠습니다.
연합회 주 병.
자, 일단은 지금 인터뷰 대상자들이 오고 있습니다. 이제 네 번째 인터뷰로 이어갈 건데 지금 오고 계시거든요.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오십니까? 네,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네 번째 인터뷰 대상자분들 오셨습니다.
아, 오늘 땡 찾았다. 네, 우리 계룡의 주병학님 축하드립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네, 계속해서.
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의원님께서 우리 시의원님이 천안.
저는 우리 천안 성남면에서 왔고요. 우리 마라톤 좋아하는 우리 동호인분들하고 같이 왔습니다.
네. 그러면 같은 동호회 소속이신가요?
네, 네, 네.
평소에 마라톤이 매력이 어떤 매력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건강이 아주 좋죠.
혹시 마라톤 경력은 얼마 되셨을까요?
한 십오 년 됐는데요. 풀코스는 한 열다섯 번 뛰었고 매주 뭐 한 달에 한 두세 번씩은 막 동호회 회원들이 다녀요.
그러면 이번 대회는 올해 몇 번째 대회인가요?
코로나 터지고는 이제 계속 이제 코로나 때문에 한 삼 년 동안 뭐 하고 코로나 터지고 이제 하고 나서는 이제 계속 저번에 보령 가고 한 달에 한 두 번씩은 매주 다니고 있어요.
어, 굉장히 많은 참가를 하시고 계시는데 이렇게 마라톤을 계속 하실 수 있는 비결이 뭘까요?
매주 아침에 운동한다는 게 제일 좋아요. 아침마다 한 오 킬로미터에서 한 십 킬로미터씩 훈련하는 게 그게 매력이에요. 건강에도 좋아지고.
아침에 이렇게 뛰다 보면 기분도 좋아지고 건강도 좋아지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번 대회 목표가 있다면 어떤 목표가 있을까요?
그냥 춘천을 가기 계속 사십 하고 있는 중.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어떤 코스 참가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저희는 십 킬로미터고요. 우리 동호인들 중에 또 이, 저 하프도 출전한 사람도 있고요. 십 킬로미터하고 하프 출전했습니다.
그럼 이번 대회 목표가 있다면 대표로 한 말씀 해주실 수 있나요?
어, 우리는 이제 생활체육이기 때문에 우리 그 동호인들하고 화합도 다지고, 어, 또 우리 지역에서 또 이런 좋은 이런, 어, 인연으로 만나서 우리는 화합이.
장이 되길 바라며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화이팅! 그리고 인터뷰요. 자, 지금까지 천안에서 오신 분들 만나 뵙고 인터뷰했습니다. 다음으로 인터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아까 사진 찍을 때 봤었는데 현수막을 들고 오셨더라고요. 일단 먼저 자기소개 드리겠습니다.
아, 그 우리는 현대자동차 아산공장에서 마라톤 동호회를 하고 있는 그 회원들이고, 그 저는 조용만이라고 합니다.
네, 어, 그러면 이번 참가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을까요?
저희 많이 다니는데 어, 회사에서 퇴근하면서 어, 어, 더 퇴근 있습니다.
아, 네. 아, 잖아요. 평소에는 저녁 쉬었다 했는데 아침에 뛰는 것 같았을까요?
아침에는 퇴근할 때는 모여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이제 같이 훈련을 도움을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하다가 어, 이제 너무 힘들 때 뭐,
아, 힘들어서 자전거나 오고 가시려고 했는데 도움을 못 받으셨군요. 그러면
아, 뭐, 좀 기록 단축하고 그런데 그건 오십 분 때.
또 어떤 건가요? 네, 그러면 오늘 킬로미터 하나씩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힝 아니면 구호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인터뷰 하실 건가요? 아, 네. 그러면
네, 자, 우리 이제 준비 운동할 건데요. 우리 여러분 모두 앞쪽으로 좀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잠깐 어떤 캠페인 같은 네, 내용이 있어서 네, 금산군의 희망, 우리 양수발전소 네, 유치를 지원하는 잠깐의 퍼포먼스가 있을 예정입니다. 자, 우리 잠, 잠깐 우리 참가자 여러분 앞쪽으로 좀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인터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흥시라는 옷을 입고 계신 분들인데 일단 인사 먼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혹시 일단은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시흥시 마라톤 클럽 소속 김학중입니다.
어, 같은 소속분들끼리 많이 나오신 것 같은데 이번에 시흥시 마라톤 클럽에서 몇 분이나 나오셨나요?
저희가 한 삼십오 명 정도 참석했습니다.
어, 서른다섯 명이라는 많은 선수들이 참석을 했었는데 혹시나 평소에 훈련할 때 어떤 훈련을 하시나요?
아, 훈련 방법은 뭐 마라톤 훈련이 거의 비슷한데, 아, 인터벌도 하고 언덕 훈련도 하고 지속주도 하고 이렇게 꾸준히 훈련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훈련을 통해서 좋은 기록을 나오기 위해서 계속 훈련을 하실 것 같은데 오늘 몸의 컨디션 어떠신가요?
아, 좋죠. 날씨도 좋고 또 금산 인삼고장 아닙니까?
네.
인삼 먹고 왔습니다. <laughs>
어, 인삼을 드시고 왔기 때문에 오늘 기록 도전해봐도 될까요?
아, 그럼요. 어, 네.
아, 그러면 좋은 기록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시흥시 분들 이제 한 가지 질문을 더 드릴 건데 이 시흥시 클럽에서의 어떤 활동을 하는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시흥시 마라톤 클럽은 어, 건강을 위해서 달리고 누구나 즐겁게 달리고 있기 때문에 에, 같이 모여서 어울리고 이렇게 같이 지내는 그런 과정들이 아, 즐거운 생활입니다. 이 달리, 함께 달리면 즐겁다. 아, 그런 마음으로 같이 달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서른다섯 명의 참가자들이 왔었던 시흥 마라톤 클럽이고요. 자, 오늘 좋은 성적 기록하길 바라겠고요. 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다 같이 화이팅 외치고 인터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심마심마 화이팅 한번 하십시다. 네. 쭉 둘러서서 손 대고 자, 우리 시흥시 마라톤 클럽 화이팅! 하나, 둘, 셋! 시마! 시마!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자, 이제 시흥시 마라톤 클럽 인터뷰를 했습니다. 어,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는 분들이 있었는데 오늘 인삼을 먹고 왔다고 하니까 굉장히 좋은 성적이 기대가 되겠습니다. 질러나시길 바라겠고요. 안전한 달리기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인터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옆에 인터뷰 대상자들이 나와 있는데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용인 퓨마스 클럽입니다.
아, 네. 어, 용인 퓨마스 클럽의 단체복을 입고 오늘 참석을 해주셨는데 오늘 몇 분 정도 참석을 하셨을까요?
십오 명 참석했습니다.
열다섯 명의 선수들이 참석을 하셨는데 용인 퓨마스 소속으로서 같이 훈련을 했을 거잖아요. 혹시 어떤 훈련을 주로 같이 하셨을까요?
저 완주를 목표로다가 훈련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용인이라는 동네에서 지금 금산까지 내려오셨잖아요. 오시는데 얼마나 걸리셨나요?
두 시간 정도 소요된 것 같습니다.
두 시간 정도 소요되셨고 이 마라톤 대회를 참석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아, 다 다음 달에 춘마도 있고 준비하고 매달 이렇게 또 저 출전하고 있습니다. 예.
매달 계속해서 출전하고 계신데 이번 대회 몇 킬로미터 코스 도전하셨나요?
풀코스 도전했습니다.
평소에 풀코스를 많이 도전하셨나요?
예, 항상 뛰면 풀 뛰고 있습니다.
풀코스 이번 대회에 목표가 있을까요?
아, sub four 날씨 더운 관계로 뭐 무리하지 않고 다치지 않게 sub four 정도 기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무리하지 않게 즐겁게 러닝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러면 용인 퓨마스 홍보가 빠질 수가 없겠죠. 홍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 용인 퓨마스 어, 우리 가족 같은 단체로서 저 화목과 그, 아, 뭐라고 해야 되나? 예, 아, <laughs> 말, 예, 화, 예, 화합하는 그 단체로서 꼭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목하고 화합의 단체로서 유지를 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구호 한번 외치고 인터뷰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모이셔서 구호 한번 외칠게요.
자, 용인 퓨마스 화이팅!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자, 용인 퓨마스 클럽에서 먼 거리에서 오신 분들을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어, 풀코스를 도전하신다고 하니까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이번에도 좋은 성적을 기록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인터뷰가 모두 다 종료가 됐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그리고 하프 마라톤, 풀코스 마라톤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모두 다 질러나시고 건강한 마라톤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인터뷰는 여기서 끝이 나겠지만 출발한 뒤 결승점을 통과한 뒤 다, 다시 인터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인점 돌아갈 때 풀코스 선수 여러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풀코스 주자 여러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제 얘기 좀 잘 들어주세요. 자, 일 차 턴할 때 바로 요 앞에서 꿀물이 있어요. 꿀물. 그 점 참고하시고, 어, 삼십 킬로미터 지점에 파워젤이 있습니다. 자, 이 점 참고해서 하프 지점이죠. 이 지점 오늘 하프 이 회전이니까요. 꿀물 한 잔씩 드시면 또 후반 레이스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하프 풀코스 주자분들만 먼저 앞에 서주시고, 자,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는 아직 나오지 마세요.